내년 일월 개최되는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대회 준비 총사령탑이 바뀌었습니다. 올림픽 스타 선수 출신의 진종오, 이상화 씨를 공동 조직위원장으로 선임해 분위기 변화를 꾀한 건데요. 과제가 없는 건 아닙니다. 김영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공이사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대회 조직위는 대회를 십일 개월 앞두고 조직위원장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새 조직위원장에는 춘천 출신 사격황제 진종오 대한체육회 이사와 빙속여제 이상화가 공동 선임됐습니다. 선수 출신이 대회의 최고 책임자격인 조직위원장을 맡은 건 이례적인 만큼 기대 또한 큽니다.
했던 경험을 토대로 정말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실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원 청소년 올림픽 대회가 어쨌든 어, 올림픽 대회보다는 청소년들에게는 뭔가 세계 무대에 처음으로 진입할 수 있는 대회라고 생각을 해요.
진종오 이상화 투톱 체제를 통해 대회 성공 개최 분위기를 조성하겠다는 포석입니다. 박보균 문체부 장관도 K컬처의 매력을 탑재해 스포츠와 문화융합의 축제를 만들겠다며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남은 과제는 크게 두 가지, 낮은 국민적 관심을 끌어올려야 하는 것과 강릉과 평창의 개회식 공동 개최 등 평창 지역 주민들의 소외감을 조속히 해소시켜야 합니다.
평창 국민들이 그 바라고 있던 어, 평창 올림픽 그 유산 사업, 또 올림픽과 관련된 문화예술 행사 같은 것에 어, 이런 좀 여러 가지 지원을 좀 많이 해서 어, 그 우리 평창 국민들도 합심해서 이 올림픽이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윤석열 정부 임기 내 유일한 메가 이벤트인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 준비가 사령탑 교체로 새 국면을 맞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News 김영기입니다.